난 지금 빵을 꾹꾹 눌러 담아가지고 그냥
이게 뭐야?
예.
전형적인 기사식당 돈가스 나오고 있다 지금.
색깔이 제대로 안 나오는데? 그것도 맛있어. 아니면 세형이는 양배추 같은 거 있으면 뭐 안 된다 맞아. 양배추랑 마카로니 해가지고 그 옛날 스타일로 딱 먹으면 최고야.
네.
양배추에서 그거 알지? 그거 마카로니.
동현아, 쳐. 내가 알아서 해.
아, 맛있을 것 같아서.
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이제 돈가스네.
야, 이거 아이디어네.
아, 이 느낌이 아니야. 아, 봐봐.
잘 되나요?
너 좋다.
뒤집어.
와.
예, 한번 뒤집어주세요.
웨이브 생겼네.
생겼지?
와. 야, 동현이가 제일 잘했다.
짜잔.
이거 붕 떴잖아.
붕 뜬 게 잘한 거야?
예, 형이 잘했네요.
오,
우와, 제일 잘했다. 진짜?
예,
잘했네. 집중! 동현이가 집중!
이야.
야, 동현아, 이런 거는 집중해야 돼.
집중이 뭐야?
제 거 제일 안 된 거예요,
이거 이렇게 와서 원샷 받는 거.
아,
지금?
아, 내가 얘기를 안 했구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집중! 예. 예, 예. 아.
이게 나는 지금 그리고 너무 빵가루가 눌러가지고 너무 두꺼워.
나 일부러 눌렀잖아.
아, 그래도 물건의 모양이 좀 냈네요, 그래도.
최대한 잘 열심히 했거든요. 포기 안 하고.
아, 그래?
아, 괜찮은가 보네?
예, 아, 형 거 진짜.